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을까요? 아니면 행위도 있어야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대표적인 행위구원론 펠라기우스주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펠라기우스주의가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도덕적 행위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도덕 구원론의 기본 구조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펠라기우스주의란 브리튼의 아일랜드 출신 수도사 펠라기우스가 주장한 구원론을 말합니다. 당시 성도들은 자신들이 선을 행할 능력이 없다고 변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펠라기우스는 당신들은 선을 행할 수 있어. 그러니 선을 행하시오 라고 선포했습니다. 이에 반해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인간은 선을 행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이 두 입장을 비교해 보면서 펠라기우스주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원죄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원죄는 모든 인간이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죄를 말하는데요. 펠라기우스는 원죄론이 크리스천의 변명의 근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원죄를 강하게 부정했습니다. 그럼 펠라기우스는 아담을 어떻게 보았을까요? 그는 아담은 평범한 한 인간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그의 죄는 그 개인의 죄일 뿐 후손에게 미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여 모든 인류는 죄 없는 순수한 무죄 상태로 태어나며 유아는 죽어도 지옥에 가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유아 세례는 필요 없다고 봅니다. 다만 아담이 태어났을 때에는 세상에 죄인이 하나도 없었지만 아담의 후손들이 태어났을 때에는 세상에 이미 죄 지은 선조들이 가득하다는 점에서 아담보다 후손들이 더 불리하다고 말하기는 했습니다. 원죄라면 이게 원죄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한 셈이죠. 반면에 아우구스티누스는 원죄를 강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는 아담을 인류의 대표자라고 보았고 따라서 그의 죄는 모든 인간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보았습니다. 아담의 죄는 유전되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원죄 상태로 태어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유아 상태에서 죽으면 지옥에 간다고 보았고 유아 세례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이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펠라기우스는 모든 인간이 원죄 없이 무죄 상태로 태어난다고 했는데요. 만일 인간이 원죄 없이 태어난다면 왜 모든 인간은 죽게 될까요? 펠라기우스는 본래 아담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고 말합니다. 때문에 죽음은 자연적인 현상일 뿐 죄의 결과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반면 아우구스티누스는 아담은 불사의 존재였는데 죄 때문에 죽음이 들어왔다고 말했습니다. 죽음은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죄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펠라기우스는 아담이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의 형상은 사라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고 그래서 자유의지도 그대로 남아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그 자유의지로 선을 행할 능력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유의지가 있으니 인간은 도덕적으로 자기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에 아우구스티누스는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심각하게 왜곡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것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인간의 자유의지는 죄를 자발적으로 짓는 데에는 작동하지만 선을 자발적으로 행하는 데에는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의 생각입니다. 그러한 왜곡된 자유의지를 그는 노예의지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성충동 때문에 갈등과 번민을 겪었던 과거 자신의 경험을 반영한 듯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총의 빛이 임할 때 비로소 노예의지가 건강한 자유의지로 회복된다고 말했습니다. 펠라기우스도 하나님의 은총을 주장합니다. 그가 말하는 은총은 첫째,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그것으로 선을 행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둘째, 율법을 주셔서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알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오셔서 선을 행하는 모범을 시청각적으로 생생하게 보여주신 것이 은총의 극치라고 했습니다. 인간은 선조들의 악한 모범들이 가득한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에 불리한 조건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들 때문에 선을 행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우구스티누스의 은총과는 다릅니다. 그는 인간은 원죄 때문에 선을 행하는 데 있어서 전적으로 무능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총의 빛을 내려주셔야 비로소 선을 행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은총을 인간 편에서 받아들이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아우구스티누스는 말합니다. 그 믿음조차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입니다.
펠라기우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은총의 극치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문자로 써있는 율법이 아니라 살아있는 인격으로 이 땅에 오셔서 선의 모범을 직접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도 인간은 율법에 순종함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반면 아우구스티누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한 도덕적 모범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적으로 인간을 죄에서 건져주시는 구원자입니다. 십자가는 죄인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절대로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상 펠라기우스주의와 아우구스티누스 신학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한마디로 펠라기우스는 먼저 선행이 있어야 그것으로 구원에 이른다고 했고요. 아우구스티누스는 먼저 구원이 있고 그 다음 선행이 뒤따른다고 했습니다. 선행이 구원의 조건이냐 구원의 결과냐, 이것이 행위구원론과 믿음구원론의 차이인 것입니다.